음, 맛있어.
아, 오랜만입니다. 오랜만에 브이로그 시작하고 제가 오늘은 이제 평소와 같이 운동을 가거든요. 스웨덴 딱 씻고 나오면 타이밍이 딱 되겠죠. 요즘에 베트남에 있어서 아, 휴가로 베트남을 다녀왔어요. 가서 운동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리조트 있나 궁금해서 본 거예요. 그래도 뭐 운동 안 한 거 치고는 많이 안 쪘죠. 인바디도 재봤거든요. 골격근이 제가 아마 참교육을 당하지 않을까. 운동을 해야 살이 붙는 체질이신가 봐요. 근육이 붙죠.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건 유지를 하기 위해서 WOD를 짜가지고 여자친구랑 한 라운드씩 주고받기 이렇게 했거든요. 달리기 사백 미터, 버피 스무 개, 시즌 원은 봤어요? 숨을 맞대요?
음.
올해는 photogenic한 느낌이 있어야 돼. 뮤비 촬영도 해야 되거든요. 어? 그래가지고 약간.
캠퍼스를 조성할 수 있는 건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도심에 빌딩이 이렇게 있어요. 다른 미국 대학생들이 오면은 좀 딱해했었어요. 어, 너는 캠퍼스 life라는 것도 모르겠네. Stern School 학생들은 어디 가가지고 어디 다녀 그러면 I go to Stern. Film school 학생들은 I go to Tisch. 자기 전공 대학 이름을 얘기를 하면 훨씬 더 성공에 빨리 도달 life가 아예 없던 학교고.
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 World Trade
남아 있었습니다. 당시 물류의 중심 항구인 뉴올리언스가 첫째, 미국은 훗날 혹시 있을지 모르는 캐나다와 멕시코의 침공을 막아줄 아주 장벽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 어떤 나라 집단으로 분화했습니다. 이 중 하나는 유럽으로 향했고 또 하나는 아시아로 이동했죠. 로부터 고립되게 됩니다. 이들이 주인공들입니다. 이 시기 지구상의 모든 인류는 대륙
아동 문제도 심각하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 집계된 영국의 빈곤 아동이 영국 내에서 교육 파업이 이어졌는데요. 영국의 물가 상승률이 두 자릿수를 기록하면서 일어난 건데요. 무려 십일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서 근데 공공부문, 특히 교사나 아니면 엔에이치에스 같은 데서 일하는 분들의 내년에는 칠 퍼센트까지 올릴 수도 있다. 물론 제이피 모건의 경고, 좀 전망이 극단적까지 겹치면서 영국 경제가 어려워졌다는.
살아있는 동네인 차이나타운과 리틀 이탈리 쪽으로 왔습니다. 손가락 같아서 이 다섯 개의 손가락을 내 손아귀에 넣으면 주먹이 된다. 근데 여기 오면 일단 어, 오거리가 아니라 삼거리인데 일곱 개의 언어가 들려오는 그런 동네였던 거죠. 나쁘게.
이게 지금 상당히 지금 거꾸로 만들었네. 그치? 왜 웃어?
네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떨었어? 응. 이번에 너 몰라? 그냥 이- 밖에서는 너무 커 보이지. 뭐 살래?
아, 저 재료를 직진해 가면 어, 어, 그래.
예, 하고 하고 아, 알겠어요. 그냥 알았어요. 이러고 말았지 그냥.
가시다 그 블랙박스 보면 다 나와.
하고 보험 내 거야. 누가 끌고 가면 잡을 수는 있는데 그 배터리 잡아먹거든. 겨울에는.
이거는 뭐지? 인절미인갑다. 이거 인절미.
인절미 먹을래?
어, 엄마는 인절미 하나.
오빠 뭐 먹을래?
아, 로투스도 맛있겠다.
몰라. 뜨거운 거 못 먹나?
응, 이
아, 저기 화력발전소가 있어?
어, 원래 빠져줘도. 이야, 진짜 연기같이 구름같이 돼 있네. 와, 이거 천 원이가. 와, 싸, 싸다, 싸.
합이 여섯 개 맞죠? 예, 예. 사천 원.
자, 아버지, 아버지, 조금 줍니다.
아, 따로 주는 줄 알았어?
이거 대파가.
응.
옆엔 블루베리고.
쪽파세요. 대파 아니고.
한쪽 이렇게 뼈. 응.
귀여워.
무조건 없다. 이 올래? 요던가. 맞아. 응, 응, 어?
음,
그냥 얘기하면서 놀지. 호두 게릴라 콘서트 지금 계획 중이.
귀여워.
호두 게릴라 콘서트 계획 중이라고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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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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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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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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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게릴라 콘서트 호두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서 한 삼 일 전에 미리 예고하고 이날 몇 시에 호두 고- 용조수에 등장할 예정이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.
응?
음.